안녕하십니까, 경진이레입니다. 카스텔 탑승식의 타이밍 벨트 교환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토출구를 걸고 잡고 있는 후크를 두 개를 분리하신 다음 토출구를 분리시킵니다. 풀통 데크를 맨 밑으로 내리신 다음 발판 밑에 있는 카바를, 양쪽에 있는 카바를 분리시킵니다. 양쪽 카바를 벗기신 다음에는 날벨트를 클러치에서 분리시키십니다. 날벨트를 풀으신 다음 십칠 밀리미터 스패너를 가지고 안쪽에 있는 너트를, 너트를 분리시켜 줍니다. 너트를 분리시켜 주신 다음 뒤쪽에 있는 데크를 걸고 있는 핀과 와셔를 빼신 다음, 그리고 반대편 쪽에 너트와 핀도 분리시켜 줍니다. 반대쪽에 있는 너트도 분리시켜 줍니다. 나중에 여기 조이실 때는 너무 타이트하게 조이시는 게 아니고 안쪽에 있는 와셔가 약간 유격이 있을 정도로 조립할 때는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핀과 와셔를 분리시켜 줍니다. 데크를 분리시켜 주시면 됩니다. 차체에서 분리시킬 때 데크를 빼내신 다음 데크 레버를 위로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 데크를 빼실 때 어디 걸리는 게 없는지 보면서 데크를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
데크를 차체에서 분리하신 다음에는 날벨트 풀리에 볼트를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날벨트 tension arm을 분리시켜줍니다. 날벨트를, 날벨트를 풀으신 다음에는 타이밍 벨트를 덮고 있는 카바를 열어줍니다. 끊어진 벨트를 제거하시고요. tension arm의 위치를 네임펜으로 마킹을 해 주십시오. 나중에 조립하실 때 이 마킹된 부분까지 텐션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벨트 가이드 핀을 살짝 풀어주시고요. 살짝만 흔들리게끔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풀어주십시오. 그 다음 작은 기아 아래쪽에 너트를 살짝 풀어주시면 tension arm이 유격이 생깁니다. 그리고 텐션 볼트 너트를 너트를 볼트와 너트를 충분히 풀어주셔서 tension arm이 최대한 안쪽으로 들어오게끔 충분히 풀어주십시오. 그리고 반대편 쪽 기아의 벨트 가이드 핀을 풀어주시고요. 다음은 타이밍 벨트를 조립해 보겠습니다. 타이밍 벨트를 조립하실 때에는 글씨가 바깥쪽으로 가게끔 조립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기아 세 개 쪽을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
기아 세 개 쪽에 벨트를 끼우신 다음 이가 하나씩 맞게끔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 반대쪽 기아를 끼우기 전에 해주셔야 할 게 있습니다. 데크를 세워서 날이 열십자가 되게끔 맞추신 다음 반대쪽 기아에 벨트를 끼우셔야 합니다. 서로 날이 교차하지 않게 열십자로 끼워주시면 서로 맞닿지 않고 회전을 합니다. 벨트를 끼우신 다음 볼트 너트를 조정해서 벨트 텐션을 잡아줍니다. 분리하기 전에 표시한 부분까지 tension arm이 가도록 볼트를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표시한 데까지 tension arm이 가게끔 볼트를 조정해 주시고 볼트가 풀리지 않게끔 너트도 단단히 고정시켜 줍니다. 벨트를 끼우기 전에 풀렀던 부분들을 단단히 조여줍니다. 벨트 조립이 끝났으면 이제 카바를 덮고요. 카바를 고정시켜 줍니다.
커버를 덮으신 다음 벨트, 날벨트, 텐션 스프링을 걸어주시고요. 그 다음 풀리를 끼웁니다. 풀리 끼우실 때는 풀리와 축이 같이 맞물리게끔 핀을 끼워주시고 풀리를 축에 끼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볼트를 고정시켜 주시면 데크를 차에다 장착하겠습니다. 데크를 놓으실 때는 어디 걸리지 않게끔 저기 조심해 주시고요. 먼저 데크 레바를 내려주신 다음 뒤쪽 먼저, 뒤쪽에 걸쳐진 다음에는 벨트를 안쪽으로 밀어 놓으시고 앞쪽 걸림새를 동시에 양쪽에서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어. 와셔와 너트를 조여주는데요. 이때 너트는 타이트하게 세게 조이면 안됩니다. 이 부분이 데크가 오르락 내리락 할 때 굴절이 있어야 되므로 어느 정도 조이신 다음 다시 살짝 굴절이 생길 수 있게 살짝 풀어주셔야 합니다. 다음 뒤쪽에 데크를 걸고 있는 부분에 와셔를 끼우시고 고정핀을 끼웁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와셔를 끼우시고 너트를 조이신 다음 어느 정도 타이트하게 조여진 다음 다시 반대쪽으로 살짝 와셔가 움직일 정도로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뒤쪽 부분도 와셔를 끼우고 핀으로 고정시켜줍니다. 데크 조립이 끝난 다음에는 토출구를 끼워주는 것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출구를 끼우시고 토출구 고정 레버를 끼워줍니다.